안녕하세요. Lucky7입니다. 자, 추석이 다가오는데 좀 늦은 감이 있지만 오늘은 예초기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미 벌초 다녀오신 분들 많으시죠? 자, 아직 벌초 안 다녀오신 분들 중에 예초기 구입을 혹시 검토 중이신 분들이라면은 예초기 선택하실 때 다음과 같은 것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고 나서 어떤 것을 선정할지 결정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예초기의 종류에는요, 크게 내연기관식이 있고 전기식이 있습니다. 자, 내연기관식은 말을 거창하게 해서 그런데 쉽게 말해서 엔진이죠. 엔진, 휘발유 엔진. 전통적으로 아주 오래전부터 많이 쓰여왔던 것이고요. 제일 흔한 기종이기도 합니다. 자, 이런 것들은 휘발유 엔진을 구동해가지고 그 동력으로 풀 베는 칼날을 회전시키는 게 되겠고요. 전기식은 그런 휘발유나 엔진 없이 전기의 힘으로 모터를 돌려가지고 풀 베는 칼날을 회전시키는 기종이 되겠습니다. 특징적인 것들을 이렇게 보면요. 전기식은 당연히 이제 휘발유나 엔진이 없는 대신에 배터리가 필요하죠. 야외에서 사용해야 되니까. 그래서 커다란 배터리가 딸려 있습니다. 보통은 이제 고출력, 대용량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납축전지를 많이 사용을 하고요. 리튬이온 배터리를 채용한 제품도 제가 구입을 검토하는 과정에서 본 적이 있는데, 최종적으로는 납축전지식을 구입을 하는 바람에 리튬 배터리식은 써보지를 않아서 어떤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내연기관식 예초기는 분류를 또 해보면은 강철날을 사용하는 과거의 제품이 있고, 요즘은 아마도 안전성 문제 때문에 거의 나일론 줄날 사용하는 제품이 대부분일 걸로 압니다. 각 기종별로 장단점을 생각해 보면은 대충 이렇습니다. 내연기관식은 일단은 가솔린 엔진을 사용하기 때문에 굉장히 출력이 강력하죠. 예, 막 거침없이 베어낼 수 있겠습니다. 아주 강력한 힘으로. 그 다음에 연료가 다 떨어지지 않는 한 장시간 사용을 할 수 있고요. 연료가 떨어져도 즉시 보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사용시간에 크게 제약을 안 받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반면에 이제 단점이 뭐냐면은 이게 엔진식은 굉장히 무겁죠. 휘발유 엔진 자체가 일단 무거운 데다가 또 하나 큰 문제가 뭐냐면은 이거는 공해를 유발한다는 치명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래 작업을 하기가 굉장히 필요한 게 이 엔진의 진동이 또 상당하죠. 저는 사용해 보지 않아서 모르겠는데 군대에서 이 풀 깎던 선배님들 얘기 들어보면은 한 2시간 풀 깎고 나면은 손이 덜덜덜 거려서 밥도 제대로 못 먹겠더라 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렇게 보면은 이게 장시간 사용 가능하다는 게 장점임에도 불구하고 이 피로해져 가지고 오래 쓰지 못할 것 같아요. 자, 반면에 전기식 같은 경우에는 공해가 없죠. 일단 전혀 매연이나 이런 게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안전성이 내연기관식에 비해서는 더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거는 어찌 보면은 휘발유 엔진에 비해서는 이제 힘이 덜하기 때문에 덜 위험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건데요. 단점이 또 있죠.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는데, 전기식 같은 경우에는 충전해서 써야 된다는 점이 상당히 번거롭습니다. 휘발유는 다 떨어지면은 즉시 충전할 수 있잖아요. 근데 전기는 충전하는데 몇 시간씩 걸리죠. 그 다음에 이 배터리를 항상 달고 다녀야 되기 때문에 휴대용임에도 불구하고 이동이 조금은 부자연스럽습니다. <clears throat> 물론 제품들 중에는 배터리가 일체형으로 된 것들이 있습니다. 특히 리튬이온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가볍기 때문에 일체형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런데 납축전지 같은 경우에는 워낙 무겁기 때문에 일체형으로 만들기가 어렵고, 그래서 이제 예초기에다가 전선을 주렁주렁 연결해 가지고 배터리를 이렇게 달고 다녀야 되는데, 자, 제가 구입한 제품은 기본 제공품으로 배터리를 수납할 수 있는 백팩을 줍니다. 그러면은 그 무거운 납축전지를 백팩에다가 이제 메고 다니면서 풀을 깎아야 되는데, 어깨에 메고 있으니까 이동하는데 전선이 걸리적거리거나 그런 제약은 크지 않습니다만은 이게 무겁기 때문에 역시 오래 작업을 하기가 상당히 피곤합니다. 그래서 구입할 때 보면은 이 연장선 같은 거를 옵션으로 추가 구입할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꼭 연장선을 함께 구입하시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그러면은 배터리를 땅에다가 내려놓고 연장선을 이어가지고 비교적 넓은 작업 반경도 커버할 수 있게 되니까 연장선은 거의 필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연장선이 아무리 길어도 이 작업 반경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동 범위에 제약이 조금 있다는 거, 이게 전기식의 제가 생각하는 단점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나일론 줄날 같은 거를 쓰는 전기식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구입한 거는 나일론 줄날을 사용하는 제품이 아니고 커터가 두 종류가 들어 있습니다. 강철 커터가 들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우레탄 재질로 된 커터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우레탄 커터를 사용하면은요, 나일론 줄날 못지않게 안전하게 작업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돌이나 이렇게 벽면 같은 거를 실수로 치게 되더라도 충격 완화도 되고, 칼날이 부러져 가지고 튀어서 사람이 다치거나 하는 그런 일은 생기지 않습니다. 강철날도요, 이게 두께가 상당하기 때문에 작업 도중에 칼날이 파손돼 가지고 사람이 다칠 일은 없고요. 대신에 강철날은 강력하기 때문에 돌멩이를 잘못 치게 되면은 이 돌멩이가 사방에 멀리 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작업할 때 주의할 점으로는 작업 반경 내에 사람이 접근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될 것. 그 다음에 돌멩이가 아니더라도 깎인 풀이나 이런 것들이 막 날리거든요. 이런 비산물들로부터 눈을 보호할 수 있는 보안경 꼭 착용하시고, 그 다음에 보호캡이 없는 제품이 없겠습니다만은 칼날 주위로 꼭 보호캡이 있는 제품을 구입하시고, 사용 중에라도 혹시 보호캡을 탈거하고 사용하는 일이 없도록, 그 다음에 사용 중에 보호캡이 벗겨졌다, 즉시 중지하시고 보호캡 꼭 씌우고 사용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돌멩이나 이런 비산물들로부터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자, 작업하실 때 이건 이제 순전히 제 생각이고요. 풀을 많이 깎아 보신 분들은 뭐 저렇게 하냐라고 혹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풀 깎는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이게 정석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해보니까 저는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자, 칼날을 지면과 평평하게 이렇게 눕혀서 사용을 하잖아요. 눕혔을 때 그냥 하는 게 아니고 살짝 비스듬히 기울여 보세요. 너무 많이 기울이지 말고 한 5도에서 10도 내외로만 살짝 기울인 다음에 기울어진 그 낮은 쪽이 지면에서 한 1, 2cm 정도 간격을 유지하면서 높은 쪽 방향으로 이렇게 빗자루로 쓸듯이 스윕합니다. 자, 이쪽으로 쓸다가 또 반대 방향으로 쓸 때는 스윕하는 방향으로 살짝 들어주고 약간 낮은 쪽이 질질 끌리는 느낌으로 이렇게 살짝 살짝 번갈아 가면서 기울여 가면서 까딱까딱, 이렇게 하니까 잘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실제 작업하는 영상 한번 보시죠.
예, 이래서 폴리우레탄 칼날을 씁니다. 강철 날도 있는데 너무 위험하죠.
이거는 이제 추석 앞두고 벌초한 건 아니고요. 어린이날 시골집에 갔다가 이 잡초들이 얼마나 무성하게 자라는지 몰라요.
풀을 거의 전에 다시 깎아야
이렇게 깎아놔도 한 2주 정도만 지나면은 어느새 거의 정글이 되어 있습니다.
너무 많이 자라서 서툴다가
그래서 매번 방문할 때마다 이렇게 풀을 깎아줘야 되는데요.
그래도 보다는
한 3, 4년 전인가? 예초기를 샀습니다. 전기식을 구입을 했고요. 보시다시피 배터리가 이렇게 주변에 항상 눈에 띄죠. 배터리를 달고 다닙니다. 전기식이니까. 그래서 이동 범위에 약간 제약이 있다는 거, 이게 단점이기는 한데 휘발유 엔진식에 비해서는 장점이 많기 때문에 이거를 구입을 했습니다. 배터리 사용 시간이 약 1시간 남짓 되는데요. 시간이 너무 짧은 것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은 한여름에 뙤약볕 아래에서 1시간 작업하는 것도 굉장히 힘듭니다.
이렇게 위험한 거는 미리.
그래서 배터리 다 될 때쯤 되면은 아, 이제 오늘 작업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쉬어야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예초기 선정하시는데 참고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는 공해를 유발한다는 치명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자, 내연기관이 연소하는 과정에서 그 배기가스가 생기잖아요. 그거를 이 예초기를 사람이 이제 몸에 지니고 사용을 하면서 이 배기가스를 마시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요. 이게 가솔린 엔진임에도 불구하고 무슨 디젤도 아닌데 매연이 상당히 많이 나오죠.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런 예초기 같은데 사용되는 엔진은 일반 자동차용 가솔린 엔진과는 달리 이행정 사이클 기관입니다. 오토바이 같은데 사용되는 거죠. 자동차에는 사행정 사이클 기관이 사용되고요. 공해 유발 관점에서 둘의 가장 큰 차이가 뭐냐면은 이행정 사이클 기관에는 그 엔진 오일 있잖아요. 피스톤이 실린더 사이에 이제 왔다 갔다 할 때 부드럽게 윤활유 역할을 해주는 엔진 오일을 이행정 사이클 기관인 경우에는 연료에다가 혼합해서 같이 넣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연료가 피스톤 아래 위 구분이 없이 연료가 다 지나가는 통로가 되거든요. 연료가 크랭크실도 지나가고 그 피스톤 위에서 이제 폭발하고 이렇게 하게 되는데, 그래서 연료와 함께 엔진 오일을 섞어서 쓰게 되어 있고요. 이 엔진 오일이 같이 연소가 되기 때문에 가솔린만 태우는 것보다는 훨씬 공해가 많이 발생합니다. 사행정 사이클 기관 같은 경우에는 엔진 오일이 일하는 위치와 연료가 지나다니는 위치가 구분이 되어 있죠. 실린더에서 피스톤 윗부분에만 가솔린이 주입이 되고 폭발하고 배기하고 이렇게 되고, 피스톤 아랫부분에서부터 이제 크랭크실 그 사이에 엔진 오일이 위치하면서 피스톤의 왕복 운동을 윤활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사행정 사이클 기관 같은 경우에는 이행정 사이클 기관에 비해서는 훨씬 공해가 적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공해가 큰 이행정 사이클 기관을 사용하기 때문에 대기오염 측면에서도 일단 바람직하지 않은 데다가 작업자 건강에도 무척 해롭습니다.